그리고 이미지극도 많이 하고 있고,
음.
오히려 이제 이미지극이나 이쪽은 아트만보다는 미르가 좀 많이 했죠. 네, 말이 좋았는데 이 국제 공연이 좋긴 한데 돈이 많이 들어서 힘든 게 좀 많습니다. 그러니까 저희
근데 이번 작품은 어, 기존에 하시던 작품들도 워낙에 뭐 아는 분들도 많고, 그래서 딱 우리 이- 이재상 하면은 그 작품의 느낌이 싹 그려질 것 같아요.
네,
근데 지금 이 작품은 조금 더 다른 색깔, 이재상이라는 사람의 모르는 외국에다 던졌을 때 서운하시다고는 했지만 더 이렇게 확 다가가지 않을까 말씀해 주신 걸 들어보면.
네, 네, 뭐 그런 가능성이 좀 보여서 생각이 많아졌습니다. 사실 사실 이제 단순하게 한일 근대사를 했으니까 같이 해보자라고 이제 일본 아트만이 먼저 제의를 했고, 그래서 그러면 해보자라고 했는데, 그냥 한 김에 그러면 일본 공연만 하지 말고 좀 우리가 힘들더라도 이제 한국 공연 이어서 해보자라고 했는데, 지금 일본에서도 그렇고 한국에서도 그렇고 반응이 생각보다 좋았어요.
네. 음. 음. 음.
그래서.